2021년 7월 14일 새벽 예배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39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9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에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받이를 만들어 그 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에봇 어깨받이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그것에 네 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이라. 다 금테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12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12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따 흉패에 붙이고 또 금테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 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고 그 따은 두 금사슬을 흉패 끝 두 고리에 꿰매었으며 그 따은 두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받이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 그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받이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쪽에 달고 청색 끈으로 흉패고리와 에봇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제사장 옷에 대한 긴 설명을 읽느라 모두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읽으신 것처럼 39장에 등장하는 제사장의 옷, 특별히 그 옷의 규례에 대해서 이 복잡한 의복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 상세하게 적고 있는 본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1절 말씀을 저희가 한 번만 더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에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아멘. 1절의 표현에 따르면 거룩한 옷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제사장의 옷을 만들었는데 이 옷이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의 본문에 무엇이 거룩한 것인가? 왜 이것이 거룩한 옷이 되었는가? 이것에 대해서 질문을 해보고 그에 따라 하나님의 메시지를 발견하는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읽으면 참 선뜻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뭔가 내 내용이 어려워서 내용 자체가 받아들이기 힘들어서가 아니라 어떤 이런 식의 의복을 저희들이 만들어 본 적이 없고 입어본 적이 없기에 하나하나의 부품들을 생각하면서 뭔가 이것을 어떻게 만들지 어떤 이런 생각하는 점에 있어서 잘 그려지지 않기 때문에 선뜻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복잡하다 정도로만 이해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실만 하더라도 청색, 자색, 홍색 실, 그리고 가늘게 꼰 베실, 금실까지 이렇게 다양한 실을 꼬아서 만드는 옷, 그리고 여러 부품들을 제작해서 같이 연결해가는 과정들을 보면 그 과정이 상당히 복잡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이 거룩한 옷이라고 하는 이유가 이렇게 복잡한 과정으로 만들었기에, 한 땀 한 땀 노력을 들여서 만들었기에, 12가지 보석, 구하기 힘든 재료들을 이렇게 모아서 만들었기에 이 옷이 거룩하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들의 노력이 소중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절대로 헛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의 본문에서 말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이 옷이 거룩하다고 말할 수 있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21절만 하더라도 네 번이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39장 전체를 살펴보면 총 7번의 표현이 등장합니다. 7번 동안이나 반복을 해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셨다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라고 하면은 뭔가 수동적이게 느껴질지 모르겠습니다. 마치 나의 자유는 하나도 없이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는 것이 전혀 생산성이 없어 보이고 나의 뭔가 창조적인 것은 하나도 드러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을 넘어서는 결정적인 증거를 제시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을 건축하는 것에 있어서 이것이 단순히 성막을 건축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 안에 어떤 우주와 같았습니다. 세상을 작게 담고 있는 소우주와 같은 곳이 성막이었고, 성막을 건축한다는 것은 하나의 세상을 만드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래서 성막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단순히 성막뿐만이 아니라 기구들을 하나하나 만드는 데 있어서도 창조에 대한 모티프 혹은 이제 힌트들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라는 표현을 7번이나 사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창조를 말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7일 동안 세상을 만드신 것처럼 그 이야기를 은연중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 제사장 의복을 만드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것은 단순히 옷을 만드는 과정이 아니라 하나의 창조의 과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수동적으로 일들을 하나하나 해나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본문은 이것은 절대 수동적인 것이 아니다. 지금은 창조의 과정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삶의 지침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는 삶이 참 수동적으로 보이고 재미없고 나에게 일어나는 것은 선한 것이 단 하나도 없다라고 느껴지는 삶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본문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가장 창조적인 삶입니다. 어둠과 흑암과 무질서에서 새로운 질서와 아름다움을 만들어내신 그 하나님의 창조를 돌아보노라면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아등바등 노력하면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창조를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 만들어 가실 하나님의 창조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저희가 말씀을 한 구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제사장의 의복을 거룩하다고 할 수 있겠는가? 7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에봇 어깨 바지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한 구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입니다. 시작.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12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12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아멘. 여기에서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억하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왜 제사장의 의복이 거룩하다고 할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아들들 12명의 이름을 외우는 것, 그것을 단순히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 이스라엘이라는 사람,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지파, 민족, 그리고 그 아들들의 지파가 만들어지기까지 있었던 근원적인 한 존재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있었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존재할 수 있게 되었고 12지파, 그 12 이름이 오늘 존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아들들의 이름을 기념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었습니다. 제사장의 의복이 거룩할 수 있는 이유, 그것은 다른 노력이 들어갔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재료가 좋아서 다른 어떤 이유 때문이 아니라 두 번째로 중요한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옷을 입고 있었다 하더라도, 아무리 좋은 재료를 썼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했다면 그것은 전혀 거룩한 옷이 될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듯이 우리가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키는데 만약에 자꾸 손가락을 보게 된다면 그것은 아무 무용지물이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옷으로 무언가를 잘 표현하려고 한다 하더라도 정작 그 대상이 가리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온전한 거룩함을 유지한다 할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성막을 만들고 제사장의 옷을 만든 이유, 그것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성막과 제사장의 옷을 보고 또한 제사의 어떤 그 의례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게 되었을 때 그것은 우리가 거룩한 옷이요 거룩한 의례다라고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광장교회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무언가 남기기 위해서 인생을 참 고군분투하며 살아갑니다. 과거의 무언가 때문이 아니라 앞으로의 나 자신이 어떻게 될까? 나의 이름을 조금 남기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름을 조금이라도 세상에 나타내고 남기고 드러내기 위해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것이 물론 중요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그것보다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나의 이름, 나의 영광을 드러내고 남기기 위해 하루를 살아가는 것도 좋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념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출애굽기 39장 말씀을 통해 제사장의 거룩한 옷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제사장의 옷이 거룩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만들었기 때문이며 그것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고 곧 하나님을 기념하고 기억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념하는 하루, 복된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